네, 사람과 사람, 네.
연락 왔었죠. 그 한국에서도 뉴스에 막 뜨고 그랬다며요.
예.
그래서 한국 스모그, 아 여기 <clears throat> 중국 스모그가 심하다고 조심하라고 그렇게 부모님이.
올해 중국의 스모그 일수는 52년 만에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문제는 이제부터입니다. 11월 들어 동북 삼성을 시작으로 지난 15일엔 베이징과 텐진, 그리고 북부 11개 성도 일제히 난방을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여전히 석탄 의존도가 70%나 되기 때문에 석탄 사용량이 급증하는 겨울철이 최대 고비입니다. 선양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달 1일부터 난방을 시작해서 하루에 3차례씩 석탄을 떼고 있습니다.
现在就暖和正常，一天6吨煤，要不然得10吨煤。
一天我得烧多少？一吨。
一吨那锅炉房得1500吨煤。
1만 평방미터 규모의 아파트 단지에서 지금부터 내년 3월까지 사용하는 석탄량만 1,500톤이 넘습니다.
那是为不烧油烧煤。
那你烧油煤跟煤价钱哪个高，咱也不知道，那谁不知道。你分怎么回事啊？就那小区都没人用了，那根本没人交财产费，你收不出来，你烧锅炉烧不好，没财产费你取不上来，你没有利润呢。对，那肯定空气不好，那能好吗？那跟烧油比差老了，对不对？那定局的事儿了。那你造价高低咱也不知道，人老板算账，咱也不算账，咱一天就干完就完事儿了，对不对？
베이징 역시 9월과 10월 두 달 내내 이틀에 한 번꼴로 스모그가 발생해 몸살을 앓았습니다. 11월 초엔 초미세먼지 농도가 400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아 세계보건기구 기준의 16배를 넘어섰습니다. 베이징의 한 아동병원입니다. 호흡기 질환으로 아이들이 밀려들어 접수하기조차 쉽지 않습니다.
今天4点半以后挂的号多吗？
知道，那个挂号纸。
还给14的要点号吧。那每天都这么多人吗？刚才那边也说要等2个多小时。
那我们不在，反正我们这边人也多。
天天这样吗？
天天都这样。
那我现在要过来得排多长时间啊？
这个不确定因素太多了，我也跟你说不好。现在挂了多少号了？具体这些人都什么时候来？有几个大夫，现在都不确定。
你们家小孩怎么了？
有点咳嗽。
为什么呀？感冒了。
拿点药，外面买点药不管用，有点咳嗽，喉咙有点疼，再拿点药来着。
中间有一段时间可能是他感冒，然后那个咳嗽了，输液输了几天，可能是有鼻炎，好像是上一次说。每天早上起来就一下就能喷出好多那个。
妈妈，你觉不觉得跟那个雾霾天有没有关系啊？
天气是吧？
啊，是吧？
有关系，肯定有关系，
那他经常。
이렇게 최악의 스모그 사태를 겪다 보니 중국인들의 생활에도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난방이 시작되기 전부터 베이징 시내의 가전제품 매장은 톡톡히 재미를 보고 있습니다.
这都放在客厅，放在6，今天卖了10多个。
와, 이렇게 많이
哦，以前有卖的吗？
以前也卖，但是没卖的那么好。一般现在北京的之前空气没那么糟糕，现在尤其今年一供暖，暖气烧煤嘛，更脏了空气，所以这两天马上要供暖了，所以买的特多。
건강에 대한 우려가 커지자 살균 기능을 향상시킨 신제품까지 등장했습니다.
我这个叫空气消毒机，因为它有卫生部的认证，因为它有杀菌喷淋、杀菌消毒的作用，就是全中国唯一认证能叫空气消毒机的只有这台机器。
중국 당국도 비상사태입니다. 낡은 전통가옥들이 밀집해 있는 한 주택가. 집집마다 석탄 난로를 없애고 전기 난방시설을 설치하느라 동네가 어수선합니다. 이미 올 초에 강력한 스모그를 겪었던 중국 정부는 베이징 시내 핵심 지역인 4만 4천 가구의 난방시설을 전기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那这工程是什么时候开始的？
工程是10月份开始的。
哦，那就今年开始就用这个煤改。